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0년차 트레이더 백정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엑스알피 좀 강하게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연이틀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이 조정은 엑스알피 자체의 악재로 인해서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굉장히 강하게 연일 이틀간 밀리고 있어요. 즉 시장 전체가 하락을 보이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지만 이 엑스알피에 대한 하락, 시장의 전체적인 하락이 어디까지 밀릴 것이냐, 그리고 또 리플에 대한 새로운 또 기대감이 있는 이슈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투자 정보도 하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그 시점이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바로 분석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긴급 브리핑을 좀 해드릴게요. 오랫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숙원이었던 엑스알피 현물 ETF가 마침내 문턱을 넘어섰다는 소식이거든요. 자, 2주내 출시가 유력시 되면서 자, 이제 곧 금융혁명의 카운트다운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자, 지금 이러한 부분들이 규제 장벽 붕괴와 자동 효력 발생이라는 소주제를 가질 수 있는데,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캐너리 캐피탈이 제출한 ETF의 S 이 서류에서 SEC의 지연 조항이 삭제가 되었어요. 자, 이는 증권법 제8조 A항에 따르면 SEC의 추가 승인 없이도 해당 ETF 효력이 자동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업계는 11월 13일 나스닥 상장 가능성으로 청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 순수 현물 엑스알피 ETF 탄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겠죠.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SEC의 반암호화폐 기조의 종지부를 찍는 역사적 순간이자 월가가 디지털 자산을 본격적으로 수용하는 새로운 국면의 시작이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자, ETF, 엑스알피 ETF 출시 후 시장에 미칠 영향도 폭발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시장 전문가들은 엑스알피 현물 ETF 출시 직후 최소 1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조 3천억 원 이상의 기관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1조 3천억, 어마어마하죠. 자, 앞서 출시 첫 주에 4억 1,700만 달러를 유치했던 솔라나 현물 ETF 초기 성과를 뛰어넘는 규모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XRP가 솔라나 대비 꾸준히 높은 거래량과 넓은 투자자 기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 자금 유입 속도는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뭐 결국 이제 11월 13일에 얼마나 많은 기대 효과가 불러일으킬지, 이 11월 3일을 앞두고 일시적인 단기 하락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뭐 그것도 그렇지만은 지금은 실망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리플 암호화폐 지갑 기업인 팔리세이드를 인수, 자, 기관 결제 인프라 확장이라는 헤드라인을 갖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기사가 앞으로 리플한테 어떤 생태계 영향을 줄 거냐면은, 보시게 되면 블록체인 기술 기업인 리플이 이 암호화폐 지갑 및 custody 수탁 전문 기업인 팔리세이드를 인수하면서 기관 대상 사업 확장에 박차를 기하고 있어요. 자, 이번 인수 목적은 팔리세이드 인수를 통해 기관 고객을 위한 실시간 결제 및 custody 수탁 인프라를 확장하고 기관 결제 사업 분야에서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팔리세이드는 어떤 역할을 보여주냐, 암호화폐 지갑 및 custody 전문 기업으로 리플의 기관 서비스에 필요한 기술적 기반을 제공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인수는 리플이 올해 들어 진행한 네 번째 인수 합병이에요. 리플은 최근 보이시죠? 지트레저리, 히든로드, 레일 등 다양한 기업을 인수하면서 사업 확장하는 데 상당한 속도를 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앞전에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리플은 확실히 자본력이 있어서 리플이 진행하려고 하는 생태계 확장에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진행을 할 거다. 특히 USDC 서클을 인수하려고 했던 부분, 서클은 자본금에 대한 부분이 약하다. 하지만 USDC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 시총 활용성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USDC 서클을 인수하려고 했던 게 바로 리플이다. 왜? RUSD 때문에. 그죠? 그만큼 지금 리플은 생태계 확장과 금융에 대한 제도권 진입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은행으로서의 자리를 잡고 싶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 생태계에 대한 확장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게 바로 이러한 예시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은 현재 75개 이상 글로벌 규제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BBVA 있죠, DBS, 그리고 소시에테 주요 글로벌 은행들을 고객으로 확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인수는 리플 규제 환경 개선에 발맞춰서 전통 금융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디지털 자산 솔루션 제공자로서 입지를 확고히 하려는 전략적인 일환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리플의 횡보는 앞으로 기대감이 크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결국은 정리를 해보면 11월 13일에는 이제 진짜 엑스알피 ETF에 대한 순수 상장이 될 수 있다라는 개념, 그리고 이 팰리세이드라는 기업을 인수함으로써 인해서 공격적인 리플의 생태계 확장이 결국 금융 인프라를 목적으로 하는 부분. 그럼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제 기반으로 깔리게 되면 실질적으로 리플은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암호화폐 금융 인프라의 기준으로서 상당한 가치를 증명한다. 그로 인한 리플의 시세는 다시 turnaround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결국 현재 미국 정부의 셧다운만 해결이 된다면 시장의 불확실성이 다시 해소가 되면서 BTC의 반등으로 인해서 XRP가 회복이 되고 그걸로 인한 개별적 이슈들이 다시 굉장히 강한 시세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조금 더 정리를 하면 결국 turnaround 할 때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코인은 급등으로 전환이 된다. 근데 그 중심에는 바로 XRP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리플 차트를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할 건데, 근데 사실 지금 이 하락의 흐름은 리플의 앞서 말씀드렸죠. 리플의 개별적인 악재로 터지는 게 아니에요. 자, 일단 제일 먼저 봐야 될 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시장을 잠깐 보게 되면은 결국 비트코인은 말 그대로 뭐죠? 시장이죠. 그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거예요. 비트코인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주봉입니다. 요때부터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어. 그리고 이 상승 각이 다시 좀 더 끌어올리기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지금 현재 시점에 비트코인의 구간이 어디라고 보면 되냐? 자, 이렇게 그어놓고 현 시점이 바로 이 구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구간 이해되시죠? 지속적인 상승을 보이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단 한 번도 시세를 깨지 않고 우상향 흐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만큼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성장성을 굉장히 명확하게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보세요. 지금 요런 흐름에서 이런 흐름으로만 전환이 된다면 상당히 가장 베스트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요거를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이 가격대가 앞으로 굉장히 강한 시장의 저항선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이탈을 하지 않고 다시 이렇게 전환이 돼야지만 빠르게 또다시 신고가를 만들면서 시장에 새로운 수급을 또 불러일으킬 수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수급이라는 얘기를 왜 했냐면은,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 당시에 시장을 기억을 하시나요? 최초의 암호화폐 비트코인의 100만원대 진입, 그리고 이후 빠지면서 역시 비트는 뻥카였다, 이런 개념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와줘요. 그러면서 이거 어쩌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시선들이 이 안에서 잡힙니다. 그리고 이때 상당히 많은 코인 부자들이 생겨요. 그리고 여기서 최대 절반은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꿈을 가진 자들이 이때 다시 재매수를 하면서 지금까지 끌고 올라가는 시장이 되거든요. 그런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완전 세상의 인식이 다른 게 이때는 거짓이었어요. 거짓이라는 인식이 상당히 많은 시장. 이때는 아닐 수도 있겠네 하면서 꽤 많은 부자들이 탄생한 시기. 그리고 이 구간은 바로 뭐냐? 나도 이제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재탄생을 갖는 의미 있는 구간. 즉 암호화폐 시장을 딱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과거와 현재.
근데 이 당시는 저렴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이 있었죠. 하지만 그만큼 매도한 사람도 많아요. 하지만 이때는 가격이 비싸지만 매도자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암호화폐의 가치를 인정하기 시작한 구간이라 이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우상향이 나왔어요. 자, 이제 과연 여기서 낙관론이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이제 차익 실현을 위한 부정적, 즉 비관론자들이 만들어지면서 하락을 시키면서 시장의 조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상당한 강한 저항선을 만들면서 더 이상 시장의 추가적인 상승을 끌어올리지 못하게 할 것인지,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런 와중에 현재 리플이 상승 후 지금 하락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리플은 현재 박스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박스권. 상승을 하고 상승을 하고 무뎌졌어요. 이 상승 곡선이. 그러니까 당연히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하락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다시 올려야 돼요. 올려. 근데 지금까지 이 상황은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을 따라갔다면 여기서 이제 새로운 반등은 비트코인의 성향을 따라가지 않을 것이다. 즉 엑스알피의 개별 이슈가 이제 추가 상승을 만들 거예요. BTC와 명확하게 탈피를 하는 과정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의 중요한 자리에 엑스알피 또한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 국면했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의 상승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제 그 상승에 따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왜? 충분히 BTC에 대한 이제 그 투자자들의 인식, 기관 투자자들, 뭐 개인 투자자들 다 마찬가지예요. 인식이 이미 스며들어 있는 상황에서 엑스알피는 또 다른 인지를 갖고 가치를 증명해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올라간다. 그러니까 현재 이러한 구간이 비트코인의 인지 구간이다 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구간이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엑스알피는 다시 천천히 또 추세 상승을 이어질 거고, 비트가 하락을 해도 엑스알피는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다. 결국 미국 정부의 셧다운만 해제가 된다면은 다시 변화가 온다는 거예요. 무조건. 왜? SEC가 움직이니까. 엑스알피는 SEC를 과거에 안 좋은 부분으로 밀접한 관계가 있었다면 이번에는 긍정적인 부분으로 SEC와의 좋은 관계를 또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알피는 SEC를 절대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 상당히 끈끈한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 기관이다. 그래서 그들이 움직여야지만 엑스알피는 다시 움직일 수 있다. 이런 결론으로 추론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쉽게 정리를 하면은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보았을 때 결국 엑스알피는 이제 개별적 이슈로 인해서 움직여질 가능성이 높고, 시장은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 이 32평은 조금 낮은 구간이죠. 이 구간까지는 하락은 인정하되 추가적인 다시 turnaround만 이어진다면 시장은 다시 살아나서 더 큰 장으로 진입할 수 있다라는 개념을 갑니다. 왜? 하락이 깊어야지 다시 올라오는 부분들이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결국 현재는 굉장히 다 모든 암호화폐들이 중요한 시점에 다가섰다. 특히 거기에 기준이 바로 엑스알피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실 겁니다. 그죠? 그만큼 지금 시기가 이 11월 달이 암호화폐 그리고 엑스알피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다라는 걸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저는 낙관론을 가지고 있어요. 분명 상승으로 전환할 수밖에 없다는 거는 결국 미국 정부가 운영이 될 수밖에 없고, 이거 예산안이 통과 안 되잖아요. 트럼프 탄핵 나옵니다. 트럼프 지금 노벨 평화상 받으려고 난리죠. 그죠? 그래서 그 노벨 평화상에 대한 밈이 발생이 되면 또 이거는 이제 추가적인 얘기지만 오피셜 트럼프, 밈코인 같은 경우들이 강하게 상승도 나올 수 있어요. 이러한 상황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트럼프가 민주당하고 예산안을 합의를 안 하겠냐 이거예요. 공화당이. 결국 이루어집니다. 한번 그 꼬였던 매듭이 풀리기 시작하면은 1, 2주 안에 그냥 이 모든 것들이 언제 그랬다는 듯이 그냥 해결이 되고 말아질 거예요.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거고, 그때에 맞춰서 분명히 재료 있는 애들이 터지거든요. 재료가 없으면 절대로 상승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엑스알피도 재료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비트코인의 강한 시세 상승도 앞전에 결국 비트코인의 그 가치를 세상이 인정한다라는 재료, 결국 희소성에 대한 금적인 가치가 결국 재료가 됐기 때문에 이만큼 상승이 나왔고, 그죠? 도지코인은 또 뭐였어요? 밈코인이지만 그 재료 자체가 일론 머스크였기 때문에 그 상승세를 이끌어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최근에 업데이트가 되고 이더리움 ETF의 자금 유입이 결국 이더리움 시세를 이끌었다는 개념. 결국 ETF란 재료가 이더리움을 이끌었고, 맞죠? 솔라나나 XRP는 또다시 ETF에 대한 새로운 기대감. 아까도 얘기했지만 XRP ETF는 11월 13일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날짜. 근데 사실 XRP는 날짜라는 게 붙으면은 그대로 이루어진 적이 없다는 점. 그래서 약간 의심은 되지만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봤을 때는 결국 이렇게 깊은 악재, 그리고 이걸로 인한 실망 매물이 나오게 되면 결국 하락의 끝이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항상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 반등의 의미로. 그러니까 말이 좀 길어지긴 했지만은 결국 하락의 끝자락이 오지 않았을까. 그럼 이제는 상승의 시기로 다가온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맞춰서 재료가 있는 애들이 또 터진다. 그래서 그 재료가 있는 코인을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다라는 겁니다. 자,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여러분, 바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코인은 바로 이 코인이에요. 자, 이 코인에 대해서 일단은 먼저 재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써 있어요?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깜짝 발표. 뭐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협력할 것이다. 전 이 기사 보고 사실 엄청 소름 돋았어요. 왜냐면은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협력이 돼 있는 코인이 하나가 있는데, 그럼 이 하필 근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가 손을 댄다는 거는 결국 그 USD1 있잖아요. 넘버원 스테이블 코인 있잖아요. 최근에 빗썸에 상장이 됐잖아요. 그죠? 스테이블 코인이. 그 코인이 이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협력시키겠다. 또는 그거죠. 그 USD1으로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보시면, 자, 공동 설립자입니다. 잭 포크먼의 단독 인터뷰에서 헤드라인만 얘기를 하면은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협력 의사를 밝혔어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겠다고 한 사람이 누구예요? 우리나라 대통령 이재명이잖아요. 근데 한국과 파트너십을 무조건 강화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되게 특이한 거예요, 여러분들. 왜 하필 우리나라를 선택을 했을까? 그죠? 그리고 그 위엔 트럼프가 있고 미국 대통령이 있고, 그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는 또 이재명이가 있어요. 그죠? 이건 꼭 누가 판을 짠 것처럼 각국의 대통령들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MOU를 맺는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우리나라 최고의 인사, 미국의 최고의 인사가 만났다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빅 이슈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드디어 시작이 된다면 이거와 연관돼 있는 그 코인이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이 된다는 겁니다. 이 재료를 여러분들이 무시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 코인과 연관돼 있는 코인을 알면 여러분들이 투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투자하고 6개월 안에 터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 기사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DeFi하고 TradFi, 탈중앙화 금융하고 전통금융이 만나버린다. 그게 바로 배경이 우리나라다. 이거예요. 지난해 출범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글로벌 암호화폐 업계 최대 화두로 부상했다는 건 당연히 그 뒤에는 트럼프가 있기 때문이죠. 그죠? 이 트럼프 친 암호화폐 정책과 드라이브가 맞물렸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자, 그리고 보세요. 여기서 정말 좋은 얘기가 나요. 앞으로 자주 방한해서 한국 여러 파트너십을 강화할 것이다. 앞으로 계속해서 재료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 어떤 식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진행할 건지. 자, 현재로선 리테일에 중점을 두고 있고 암호화폐 거래를 하고 투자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비 지급 등의 일상 결제 활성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한국 시장 상황과 규제 명확성 등에 따라서 파트너십을 확장할 것이다. 자, 결국 사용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 그죠? 우리나라 시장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성을 확장시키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와 뭐 마트든 백화점이든 뭔가 소비를 이루어지는, 왜냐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화폐잖아요. 그죠? 이걸 사용해야 되는 소비를 중간에서 시켜줘야 되거든요. 이런 소위 말해서 이런 거 알죠? PG사. 이런 PG사 역할을 하는 기업이 있어요. 근데 이 기업이 코인을 만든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이미 원화마켓에 상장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블록체인 기술로 인한 이 결제 시스템도 이미 완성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것만 활용이 된다면은, 연결이 되면은 이 기업의 수수료가 어마어마하게 발생이 돼서 이 기업은 부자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당연히 그 코인은 상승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기가 막히죠. 그런데 그 코인이 바로 이 코인이라는 거예요. 이 코인이라고요. 자, 지금 그냥 차트로만 봐도요. 이거 있죠. 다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에요. 진짜로 무조건 대량 매집이거든요. 그리고 보세요. 진흙탕 구간을 계속 뚫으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엑스알피랑 뭔가 느낌이 비슷하잖아요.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다고요. 뭐겠어요? 이슈. 그 어마어마한 재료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현 정부 들어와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 나오고 있고 지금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국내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제가 길게 얘기해서 6개월 안에 터진다는 거지 진짜 제가 봤을 땐 3개월 안에 터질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보세요. 이 지표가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고요. 그리고 십자가 시그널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점. 삼박자가 그냥 맞아 떨어지고 있다고요. 앞으로 현재 가격에서 10배 상승이 충분합니다. ten bagger예요. 그리고 단 한 번도 시세를 만들어 준 적이 없어요. 첫 재료가 항상 강하게 터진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코인에 꼭 투자를 해서 졸업 한번 하셨으면 좋겠다. 이 기대감이 있습니다. 저도 물론 똑같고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여기서는 노출할 수 없어요. 제가 따로 비공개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은 이 코인에 대해서 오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로 발송 드릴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 세 가지 조건들 있죠. 지표, 진흙탕 구간, 그 다음에 십자가 시그널, 이거 다 같이 공유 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까지 보내드리면서 대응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고요. 진짜 오랜만에 배 이상 나올 코인 찾아냈어요. 이건 말이 안 돼요. 미국 대통령과 우리나라 대통령의 만남, 그리고 인한 급등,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습니다. 그죠? 자, 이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신청 방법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시면 돼요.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010-5890-6321, 010-5890-6321, 여기로 숫자 10, 10배니까 숫자 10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랜만에 큰 수익 한번 제대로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로 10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